여기까지 왔구나.
금년양님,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절대로 담배를 피우지 않겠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너희의 잘못을 알고 있느냐?
네, 퀴즈를 풀다 보니 담배가 얼마나 몸에 해로운 것인지 알게 되었어요.
어린이들은 너희처럼 호기심이 많다. 그래서 어른들이 하는 행동을 따라하고 싶어하지. 하지만 너희들은 위험한 호기심이었어. 담배는 한 번 피기 시작하면 끊고 싶어도 쉽게 끊을 수 없단 말이다.
알아요. 퀴즈에서 나왔어요. 금단이
그렇다. 어른들도 끊기 힘든데 하물며 너희와 같은 어린이들은 오죽하겠느냐?
정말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담배를 피우지 않겠습니다.
다짐한 거다.
네, 다짐합니다.
좋다. 앞으로 또 담배를 피우는 일이 생기면 그때는 평생 이곳에서 살며 벌을 받아야 한다. 알겠느냐?
네, 금년양님.
그럼 원래 너희의 세계로 돌아가거라. 수리수리 마수리야!
몇 시야? 지금? 4시, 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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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2시. 2시가 언제 와? 아, 더워라 더워. 근데 우리 엄마는 왜 자꾸 학원 가라는 거야? 아, 그러게 말이야. 야, 그냥 학원 땡땡 칠까? 야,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얼굴 못 보는 사이가 됐다고. 아, 그래, 그렇게 하자. 그래도 이건 너무하지 않냐?
야, 초딩! 야, 너희들 내가 기분 좋게 해줄까?
좋게요?
그래.
영양은
내가 주는 거 피우면 기분이 아주 끝내줘. 오늘같이 이렇게 더운 날은 더 기분이 좋아져. 이리 와봐. 내가 줄게.
잠깐!
뭐야 너?
언니, 지금 애들한테 뭐 주는 거예요?
그거 네가 알아서 뭐 하게?
혹시 담배처럼 몸에도 해롭고 정신에도 해로운 걸 주는 거 아니죠?
무슨 초딩이 이렇게 똑똑해.
얘들아, 저번에 선생님 말씀 안 들었어? 담배 같은 건 절대로 절대로 피우지 말랬잖아.
미안해, 우리끼리 가위바위보 할래.
언니, 미안한데 저희는 이런 거 피우고 싶지 않아요. 다시는 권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가자. 내가 떠먹여줄게.
어머, 쟤 좀 봐.
왜 이렇게 늦어?
여러분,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흡연 예방 수업을 계속하겠어요. 담배가 얼마나 위험한 물질인지 이제 다들 잘 알죠?
네, 선생님. 선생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은 호기심 때문에 어른들의 행동을 따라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 담비야, 선생님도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 그런 단순한 호기심에 담배를 피우려는 아이들이 없도록 저희들이 홍보 활동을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우리 반 친구들이 흡연 예방 지킴이가 되어서 활동해 보아요.
좋은 생각이야.
선생님, 오늘부터 흡연 예방 지킴이 활동을 할래요. 우리 모두 흡연 예방 4행시를 읽으며 담배 연기 세상이 없도록, 담배 연기 없는 세상이 되도록 노력해봐요.
잠깐! 네. 여러분 혹시 여기 들어오면서 이 종이 받았어요?
네.
이 종이 뒤에 흡연 예방 사행시 있으니까 다 같이 읽어보아요.
좋아요. 그럼 다 같이 읽어볼까요?
흡, 흡하고 들이마시고 내뱉는 연기가 우리의 폐를 썩게 합니다.
연, 예,
예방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은 금연뿐입니다.
방. 담배 연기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노력해요. 약속!
깔깔깔.